광명진언 무드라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이렇게 나누고 싶은 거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이크를 빼가지고 어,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오전에 제가 이제 광명진언을 녹음을 하려고 시도를 <laughs> 했는데 목소리나 기타 여건이 조금 안 돼가지고 실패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영상에가 좀 발전을 해서 어, 그런 금전이 좀 많으면 뭐 스튜디오나 <laughs> 이런 것 좀 또 해갖고 하면 어, 좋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좀 적당한 거를 어, 찾아보니까 어, 지금 뭐 들릴지 모르겠어요. 오늘 올린 버전을 올렸는데 보통 이제 무드라하고 같이 하는 게 좋아요. 자, 그래서 저 별 따라서 들을지 모르겠네. 무드라 마니페 마츠바라 프라타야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오마무가 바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페 마츠바라. 여기 이렇게 단전해 두고요. 타야후 이렇게 해요. 네. 불국사에 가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무가 바로차나 마하무드라. 여기 중단전이요. 딱딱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중단전인데 이렇게 열어줘요. 이렇게 딱 장풍 쏠 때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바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페 마츠바라. 아, 여기 단전에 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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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라타의 훔이에요. 프라나 또는 현관, 현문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자, 마하무드라 마니페 마츠바라 프라타야 훔, 훔 할 때 아랫배 쪽 힘을 주면서 훔 하는 게 좋아요. 옴 할 땐 여기 울리고요. 뭐가 바로차나 마하 할 때는 여기 가슴에 울리고요. 무드라 마니페 마츠바라 프라타야 훔 할 때 단전에 훔, 옴 할 때 단전, 항상 단전에 뭐가 바로차나 마하무드라 니페 마츠바라 프라타야 훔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, 어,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. 광명진언의 비로자나불을, 어, 이제 불교적으로 보면 불교적인 신인데, 또 그 바이로차나 어떤 그 대인 열애라는 그걸로 본다면 또 진리의 법신으로 봐요. 예를 들자면 우리가 팔공산에 약사부처님 있단 말이에요. 원래 팔공산 자체 그 갓바위 쪽이 약사의 기운이 굉장히 많아요. 거기를 불교가 부처님 만들어 놓고 여기는 부처님이야. 약사 부처님이야 한 거예요. 불교가 없었다면 거기 약사 어떤 신령님이 딱 있었겠지. 그냥 팔공산 자체의 그 갓바위 자체가 그런 약사의 기운이 있어요. 소백산이나 뭐 이런 강화도 마니산 이런 데처럼 그 인삼이 많이 나는 어떤 치유나 이런 그 이런 게 있거든요. 물론 팔공산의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 대구 지역에 영성 단체가 그 계룡산 쪽 못지않아요. 계룡산 못지않아요. 저도 그 영향을 받아서 뭐 이쪽으로 어, 터를 틀었지만, 음, 뭐 그런, 그런 원류가 있어요. 그래서 꼭 이렇게 불교적으로 보면 그래. 근데 진리적으로 보면 또, 또 별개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막연히 우리가 인도신, 중국신 이렇게 따라가면 문제가 있지만 진리의 체계로, 진리의 법신으로 보자면, 어, 그건 또 뭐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다라고 봐요. 앞뒤가 뭐 저번에는 뭐, 어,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더니 그럴 수도 있는데 참고로, 어, 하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 요거는 저는 이렇게도 하는데요. 뭐 또 이렇게도 하거든요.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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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도 하는데 저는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했어요. 이렇게 상단자. 뭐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똥침 자세. 어. 탕. 그 후음 할 때는 후음 할 때 아랫배 쪽에 단전 힘이 가게 후음 이렇게 후음 이렇게 돼요. 후음, 후음 이렇게 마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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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하 할 때 마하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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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할 때지. 아, 마 할 때 마하, 마하, 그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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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모가 바로차나 마, 마하, 하나, 마하, 다, 프라, 타야, 후, 프라 할 때 그 프라, 그, 그, 우리가 요가에 프라나 있잖아요. 기, 에네르기, 그 박하 같은 거, 허브 같은 느낌? 뭐, 프라, 프라, 어, 프라타야 후 이렇게 하시면 광명진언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합니다. 무조건 무당처럼 싹 광명진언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 또 이렇게 뭐 옴 아비람 훔캄 수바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이렇게 몸만 하는 것보다는 무드라 세 가지 하고 진언, 만트라를 병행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. 훨씬 더. 네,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한번 해보세요. 믿고 따라 하시면 이거 돈 안 듭니다. 네. 요것으로 마치니까 한번 해보시고 후기를 꼭 남겨주세요.